혹시 요즘 아무것도 하기 싫고 몸이 천근만근 무겁게 느껴지나요? 기억력은 괜찮은데 이런 증상 때문에 혹시 치매일까 걱정한 적 있으신가요? 많은 중장년층이 의욕이 없다, 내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면 치매 초기라고 오해합니다. 하지만 진짜 원인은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바로 무기력형 우울증이 치매로 착각되는 대표적인 병입니다. 의욕 저하, 피로감, 잠이 많아지고 예전엔 즐겁던 일도 귀찮게 느껴진다면 뇌의 기분 회로에 문제가 생긴 신호입니다. 이런 증상은 감정의 병이자 뇌의 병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첫째, 아침 햇빛을 십 분만이라도 쐬세요. 둘째, 걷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오 분이라도 시작해보세요. 셋째, 내 감정을 누군가에게 솔직하게 털어놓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세 가지 습관이 초기 우울 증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혹시 내 마음이 지쳐있는 건 아닐지 스스로를 점검해보세요. 구독하고 마음 건강을 지키는 일 분 지식 저와 함께 챙겨봐요. 여러분의 경험이나 고민 댓글로 남겨주시면 같이 이야기 나눠봐요. 오늘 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